안녕하세요. 9월 11일 시골고물러 백봉농장입니다. 오늘 어제 퇴근하면서 이제 주순 건데요. 이거 샷시죠? 현관 뜯어놓은 건데 누가 버렸더라고요. 현관을 통째로 뜯어가지고 이건 자석이 안 붙네. 이거는 이제 알루미늄 샷시인데 이건 자석이 안 붙네요. 고철인 줄 알았더니. 날씨가 너무 햇빛이 너무 뜨거워요. 온도는 그렇게 높지 않은데 나름 스티커 붙여서 버렸어요. 이건 이제 그냥 이렇게 고물상에 가져갈 수는 없고, 물론 가져가도 돼요. 받긴 받아요. 고물상이 마음에 안 든다고 다시 깨끗하게 정리해 갖고 와라 그러진 않아요. 고물상에서 받긴 받는데 이제 이렇게 하면 단가를 조금 내리죠. 깨끗하게 정리해 갖고 가면 제 단가를 주고, 이제 이렇게 막 가져가면은 그래 이 정도면은 바로 내려도 되긴 돼요. 내리고 올까 하다가 그래도 한번 조금 정리해 보자. 그리고 이렇게 세멘 묻은 것도 있고 그러니까 그렇잖아요. 좀 받긴 받는데 애매하잖아요, 서로. 그런 게 싫더라고요. 여기도 이렇게 스티커 붙였죠. 여기도 스티커 붙였는데 다 찢어졌고, 그리고 가스통 긴 거 하나 저기도 스티커 이렇게 <laughs> 붙여가지고 버렸는데 다. 어저께는 고철 줍는 날이었는데 이 가스통에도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놨죠. 가스 냄새가 좀 나네요. 이 문이 열려 있어가지고 바짝 열어놨, 다 최대로 열어놨네요. 자, 이렇게 최대로 열어놔도 이제 가스가 공기압, 이 안에 내부 가스가 이제 외부 기압이랑 1기압, 1기압이면 이제 가스가 더 이상 안 나오죠. 이 안에 가스가 이제 1기압으로 차 있는 거예요. 여기다 이거 자른다고 그라인더질하고 그러면 불 펑 하고 붙는 거죠. 가스가 이제 안 나오니까 속에 압력이 똑같으면 외부나 내부나 그래도 가스는 있는 거죠, 1기압으로. 그런데 그라인더질 하면 안 돼요. 이 부분이 이제 신주라서 가스통 고물상에 그냥 가져가면 잘 안 받거든요. 왜냐면 가스가 남아있고 뭐 법적으로 뭐 모르겠는데 하여튼 위험물이잖아요. 그러니까 잘 안 받으려고 하더라고요. 그 대신 이제 개인적으로 뭐 가스로 뭐 통으로 뭐 활용한다 해갖고 이렇게 잘라놓은 통이나 뭐 이렇게 중간에 한번 자른다든지 그러면 이제 아무 상관이 없죠. 이거 가스 잘라갖고 난로 만드시는 분도 많고 하니까 그렇다고 뭐 이 고무상 주려고 일부러 뭐 그라인더질을 할 수는 없잖아요. 저기 신주 그 밸브 부분만 신주니까 이거 빼고 뚜껑 열어놓으면 이제 잔류가스가 이제 뒤집어서 어떤 분들은 이제 물 같은 거 수도꼭지 이제 물 같은 거 채우기도 하는데 그냥 열어놓으면 저 밸브만 빼면 어지간하면 다 빠지죠. 뒤집어 놔도 되고. 그리고 저쪽에 농약통 보이시나요? 저 농약통? 저건 스텐이에요. 저게 이제 신주도 있고 고철도 나오고 농약통 저거 스텐 농약통은 괜찮아요. 스텐으로 가져갈 때 가져가시면 되고. 그 알루미늄 샷시 정리해서 며칠 전에 샷시 또 정리한 거 있거든요. 그거는 합해서 이거 빼야죠. 이거 싣고 다닐 수도 없잖아요. 다 쌓을 수도 없고. 깨끗하게 달려놓으면은 이제 어디다 쌓아놔도 되긴 되는데 쭉쭉쭉 뻗은 거니까. 그래도 빨리빨리 현금화 하는 게 좋죠. 오늘 요거 작업해 보겠습니다. 이 신주가 잘 안 빠져요. 빠지기만 하면 좋은데 이걸 뭐 아무나 뭐 이렇게 손쉽게 돌려서 뺄 수 있으면 이게 뭐 되긴 되는데요. 이거는 좀 쉽게 빠지네요. 요거는 이제 다이캐스팅 알루미늄이고요. 이제 요거 이렇게 끼워가지고 망치로 톡톡톡 되는데 몇 번 하니까 되더라고요. 처음에만 좀 안 풀리지. 근데 이걸로도 이게 안 되는 게 있어요. 안 되는 건 이제 여기다 여기 아시바 파이프 긴 거 여기다 껴가지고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, 이 날개, 요 날개가 있어가지고 이게 조금 돌리고 또 돌려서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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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야 돼요. 그래서 지금 한 2, 3분 만에 이거 풀어냈고요.
만약에 그래도 안 되면 이 열을 먹이면 좀 낫겠죠. 이거 고철하고 신주하고 빼는 방법은 열을 먹이면 잘 빠지거든요. 근데 이제 가스를 열어놓으면 안 되고, 이제 가스를 완전히 잠근 상태에서 이제 가스가 없는 거 말하는 거예요. 근데 사실 이게 가스통 굉장히 튼튼해요. 그래서 여기다 직접 불을 댄다고 해서 이게 뭐 폭발하거나 하진 않아요. 일반 부탄가스 캔 같은 거, 철캔은 좀 위험하겠지만은 이 가스통은 사실 진짜 불에다 넣어도 안 터진다는 거거든요, 이게. 근데 어쨌든 이게 이제 팍 폭발하겠죠. 만약 불에다 진짜로 넣는다면. 아니, 내부에 가스 압력이 충분하고 하면. 어쨌든 불을 한번 먹이면, 그때 식히면 이게 잘 돌아가요. 근데 이제 불을 안 먹이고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이걸로 이제 망치로 때려서 한 거고, 잘 빼냈어요. 이것만 해도 한 400g은 나가겠는데, 300g은 충분히 넘고. 자, 뺐습니다. 빈 가스통 무게가 한 22kg 정도 되네요. 이거 1kg 더 해야 되는 저울이거든요. 22kg면은 한 5,000원 되네요. 고철값으로는. 이 통을 한 10,000원 정도에 뭐 당근에 뭐 빈 가스통, 가스 뺀 가스통 해서 10,000원에 팔면 고물상보다 2배 이익이 되는 거죠. 뭐 이거 뭐 난로나 아니면 이제 바베큐 그릴 뭐 이런 걸로 뭐 불멍하는 그런 거 만드는 분 많으니까 당근에 한 10,000원에 한번 팔아 볼게요. 오전에 주워온 거 이제 샷시 이제 분해하고 있는데요. 이 샷시 이제 이런 이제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이제 옛날 샷시 포함해서 이제 이런 거 다 이제 샷시에 이제 이런 쉴드나 먼지 뭐 곤충 들어오지 말라고 이렇게 빼놓은 거, 이렇게 끼워 놓은 거 있잖아요. 요거 빼주시고, 아까 빼다 보니까 여기 이런 틈새에 벌들이 그 진흙 짓이겨 가지고 이렇게 빼는 애들 있잖아요. 거기 틈새 들어가고 집 짓는 애들, 애들이 이렇게 집을 지어놨더라고요. 뭐 중요한 건 아니고 이제 말하다 말았는데, 제가 이렇게 <laughs> 영상 보다 보니까 말을 이렇게 막 중구난방으로 막 하다가 막 끊고 막 그러던데 앞으로는 좀 조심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이 샷시 옛날 거 이제 포함해서 이렇게 보면은 여기 보시면 잘 나오나?
이렇게 나오는구나. 자, 여기 보면 여기 삼각형 그 볼트가 돼 있어요. 볼트 머리가 삼각형이에요. 그래서 이거 전용 그 드라이버가 있거든요. 드라이버가 이런 모양이 이렇게 리버스 모양으로 된 요거 삼각형에 폭 들어간 거. 그래서 이렇게 딱 돌려서 이렇게 깨는 게 있어요. 저도 그거 있어요. 그걸 제가 분명히 그걸 저번에 썼는데 그것도 산 것도 아니고 그것도 주운 거거든요. 이렇게 일하다 보면은 그런 거 많이 줍게 되거든요. 근데 이제 그걸로 하면 편한데 그걸 지금 오전 내에 그거 이제 아까 그 영상 찍고 오전 내에 그거 찾다가 점심시간 끝나고 또 찾고 막 한데 어디 분명히 있거든요. 봄에도 한번 썼는 것 같은데 제가. 그래서 그거 막 어디 갔나 막 엄청 찾다가 결국은 이렇게 그냥 바이스 그립으로 물어서 힘으로 이거 억지로 뜯어가지고, 이게 원래 드라이버가 있으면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. 근데 없어가지고 괜히 그거 찾다가 이걸 이런데 막 뒤적거리다가 괜히 유리 깨진 거에 손이나 비고 <laughs> 뭐 막 어디 있지? 뭐 어디 분명히 묻혀 있을 텐데, 아, 공구를 쓰고 제자리에다 안 놔두니까 참 그렇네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여기 보시면 이제 잘 보이시려나? 이 구멍이 있어요. 이 구멍으로 이렇게 드라이버 같은 거를 이렇게 집어넣어 갖고 이렇게 해서 풀면 돼요. 그럼 이게 이제 삼각형, 그 삼각 머리로 된 그 폭 들어간 그런 드라이버가 있거든요. 전용 공구. 그걸 풀면은 간단한데 이게 없으니까 이걸 풀 방법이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해요? 찾다 찾다 한 2시간 찾았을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안 돼서 힘으로 그냥 뽀개가지고 자, 이렇게 하면 빠지거든요. 뭐 그렇게 아주 빡세게 돼 있진 않아요. 이제 이렇게 빼면은 이런 부분은 이제 그냥 생 저기 박혀 있구나. 이렇게 바뀔 때가 있고, 대부분 이제 이렇게 짧은 거에 이게 박혀 있어요. 이렇게 나사산 이쪽에 있다 보니까 그럴 때 이렇게 빼서 바이스 그립으로 딱 물어가지고 돌리면은 이 알루미늄의 쇠라서 어지간하면 이제 녹슬지 않고 잘 빠져요.
자, 이렇게 해서 샷시 정리하고 있습니다. 농약통은 딱히 그냥 거의 고철이죠. 근데 이제 이 통은 이제 고철로 안 하고 스텐으로 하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제 고철로 하면 녹슬면은 뭐 예를 들어 농약이나 이런 걸 다뤄야 되는데 녹슬면은 이렇게 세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이렇게 된 철로 된 이런 농약통은 스텐으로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실제로 자석 이런 건 이제 주방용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석이 안 붙더라도 이제 가짜 스텐이 많거든요. 근데 얘네들은 저거 같아요. 진짜 스텐. 그래서 이제 주로 요런데 또 볼트로 되어 있네. 이런데 이제 대부분 이제 핀으로 돼 있어 갖고 이렇게 핀만 싹 빼주면 고철이 빠져요. 이렇게 고철이죠. 여기도 이제 핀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빼면 되는데 지금은 이제 볼트로 돼 있어요. 여기 이제 풀어주면 플라스틱 등받이 부분은 이제 녹슬어 갖고 안 빠지는데, 그럴 때는 뽀개서 이제 등받이는 이제 빠져요. 여기도 고철인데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잘 보이시려나? 안 보이네. 자, 보이죠? 이제 이 부분에 이제 고철이라서 보통 시간 많을 때는 그냥 제가 지금 시간이 없어갖고 지금 퇴근 시간이 다 돼가지고 지금 빨리 하느라고 이렇게 그냥 그라인더로 잘랐는데, 이렇게 빠지면 이제 고철 빠지겠죠? 고철 부분. 그래서 요것도 이제 빼면 되는 거고, 줄은 버리면 되는 거고. 저 안에 이제 이거 빼는 거 요거를 이제 보여드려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없어서 이거 풀어가지고 이제 이거 풀면은 이거 썩 빠지고 스템만 빼면 되거든요. 요 안에 이제 이거 요건 이제 돌려서 빼게 돼 있어요.
그래서 이 부분에도 이제 어떤 제품들은 그 신주로 돼 있는, 신주네. 신주네요. 보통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데 신주 같은데 노란데 여기가? 신주네. 구리네요. 신주가 아니고. 빨간색 화면에 보이실라나? 빨간색 보이죠? 여긴 또 신주예요. 그러네. 잘 써네. 보통 여기 이제 플라스틱으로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요 뚜껑이나 요 아랫부분만 신주로 돼 있는 게 있는데, 그렇습니다. 이건 구리네요. 웬일이야? 이것도 이제 제거해 주시면 되고, 플라스틱. 그렇게 하면 되는데, 이제 요 부분 같이 버리시는 부분에 여기 신주고, 이건 알루미늄 봉이고, 여기도 신주죠? 이거 빼고, 이 부분 신주예요. 풀러서 하면 되고, 손잡이는 플라스틱이고, 버리시면 되겠고. 그래서 신주 빼내시면 될 거예요. 내일하고, 자, 내일하고 정리하고 빨리 퇴근해야 돼서, 자, 오늘 영상은 마치겠습니다.